성경 우리에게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을 통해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시 동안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쾌락을 주고 유익을 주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화가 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 참된 기쁨과 만족을 돈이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돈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있어야 하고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느 시점 한계를 넘어서면 돈은 우리의 삶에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에게 더 큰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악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있어도 있어도 더 갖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고 물질 만능주의 덫에 빠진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생이 결국은 돈에 지배당하고 통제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돈은 결국 저와 여러분을 버릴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는 돈의 힘도 권세도 움츠러들 수밖에 없습니다. 100년이라는 삶을 우리는 살기를 소망하지만 찰나에 해당하는 순간이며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로 나그네 길이며 하숙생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돈만 바라보고 살았던 모든 것들은 비상 착륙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모든 것들이 교만한 인생들의 최후이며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들의 꿈만을 쫓다 살아간 사람들이 비상 착륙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일깨워 준다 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은 다시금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달았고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인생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는 돌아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인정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용서를 구하는 일만 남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실을 직시하시고 인정하며 삶의 한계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삶의 비등점, 그러니까 비등점이라고 하는 물이 끓기 시작하는 온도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 인생들은 거기까지 사실은 깨닫지 못합니다. 일이 닥치면 닥치고 나서 실패 끝에서 그제서야 돌아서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인생들의 모습임을 생각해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돌아갈 일만 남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